뉴 디스커버리 스포츠에 대해 재규어 랜드로버 상품기획 담당인 이두현 과장이 설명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재규어 랜드로버 상품기획 담당 이두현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 년 만에 새롭게 돌아온 뉴 디스커버리 스포츠에 대한 상품 설명 드리겠습니다. 랜드로버의 세 개의 브랜드 pillar 중 삼십 년의 역사를 지니고 있는 디스커버리는 고급스러움의 대명사인 레인지로버와 범접할 수 없는 오프로드 성능의 디펜더 사이에서 다재다능함이라는 핵심 디엔에이를 맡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디스커버리 라인업의 차량들이 갖고 있는 특징들로는 넓고 효율적인 공간 활용성, on-road 오프로드를 넘나드는 성능, 그리고 편의성, 편안함 등이 있는데요. 패밀리카로서 가족 구성원들에겐 넓고 안락한 실내 공간을, 그리고 도전을 멈추지 않는 모험가들에겐 뛰어난 오프로드 성능을 제공하며 다양하고 활-, 넓은 활용성을 자랑합니다. 이러한 특장점을 갖고 이천십오 년 완전히 새롭게 탄생한 디스커버리 스포츠는 가장 대중적이면서도 넓은 고객층에게 많은 사랑을 받아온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약 오십만 대가 판매되며 랜드로버 역사상 가장 빠른 판매를 기록했고, 국내에서도 약 만 칠천여 대가 판매되며 중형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시장의 리더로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새롭게 출시를 앞둔 뉴 디스커버리 스포츠는 핵심 디엔에이를 더 강화하며 기존 모델보다 더 완벽하고 존재감 있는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새로운 익스테리어, 인테리어, 플랫폼, powertrain, 그리고 최신의 기술까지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하는 벨트라인, 그리고 꺾어지는 C-pillar 디자인 등 전체적인 실루엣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지만 새로운 시그니처 디알엘의 엘이디 헤드라이트, 다이나믹하고 스포티해 보이는 범퍼, 그리고 육각 디자인의 그릴은 차량을 더 넓고 낮아 보이게 만들어줄 뿐만 아니라 기존의 인상을 더 과감하게 바꿔놨습니다. 특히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안쪽에서부터 바깥쪽으로 켜지는 애니메이션 방향 지시 등이 적용되며 시각적인 효과를 더 극대화시켜줍니다. 또한 큰 에어 인테이크를 갖춘 범퍼는 실제 공기의 흡입량을 높여주고 흐름을 개선시켜 aerodynamic적으로도 더 효과적입니다. 차량 후면의 엘이디 rear light도 전면과 유사한 형태의 시그니처 디알엘이 적용되며 통일감과 안정감을 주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차선 변경 시 안쪽에서부터 바깥쪽으로 순차적으로 켜지는 애니메이션 방향 지시 등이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그리고 rear 범퍼의 디자인도 더 심플하게 바뀌었는데요. 범퍼 하단에 보이던 tailpipe가 안쪽으로 사라지며 더욱 정돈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뉴 디스커버리 스포츠는 많은 투자를 통해 특히 인테리어에서 더 혁신적이고 대대적인 변화를 만들어냈는데요.
이런 변화는 실제 차량을 구, 구매한 고객들을 대상으로 진행한 많은 리서치와 스터디들을 바탕으로 만들어낸 결과로 이전 모델이 갖고 있던 일부 불만족스러운 부분들을 모두 완벽하게 개선시켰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변경된 요소들로는 첫 번째로 최신의 인포테인먼트 그리고 새로운 center fascia의 디자인이 있습니다. 기존 모델에서 center fascia의 디자인 및 소재가 다소 고급스럽지 않다는 지적이 있었는데요. 이를 개선하기 위해 최신의 인포테인먼트 그리고 glossy한 재질의 정전식 조작부가 적용되며 center fascia의 디자인을 더욱 미래지향적이고 깔끔하게 바꿔놨습니다. 특히 도어의 경우 디자인이 더 세련돼졌을 뿐만 아니라 손잡이 모양부터 메모리 시트의 버튼 위치까지 완전히 새롭게 바뀌며 편의성을 더 개선시켰습니다. 또한 기어도 기존의 rotary selector 형식에서 사용자들에게 더 익숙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스틱형 기어 shift로 변경됐습니다. 마지막으로 고급스러운 마감 소재 및 trim finish의 적용입니다. 전체적으로 소재들이 더 견고하고 고급스러워졌는데요. 대시보드 상부와 도어 패널의 상부를 더 고급스러운 부드러운 소재로 적용하였고 센터 콘솔의 사이드 부분도 고급스러운 카펫 소재를 적용하였습니다. 이 밖에도 center fascia의 양쪽에 하키 스틱, 인테리어, 인테리어 곳곳에 적용되는 trim finish들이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glossy한 재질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터치 프로 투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기존보다 더 커지고 해상도도 에이치디급으로 높아졌으며 터치에 대한 반응도 개선시켰습니다. 그리고 송풍구와 터치스크린의 위치가 바뀌며 운전자의 작동 반경을 최소화함으로써 더 효율적인 조작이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center fascia의 정전식 조작부는 주요 기능들만을 포함하고 있어 매우 직관적이고 주행 중에도 더욱 손쉬운 조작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전자동 지연 반응 시스템 투 조작을 위한 버튼들도 온도 조절 다이얼에 통합되며 조작부가 더 심플하게 바뀌었는데요. 나중에 오프로드 코스 주행 시 온도 조절 다이얼 옆에 있는 전자동 지연 반응 시스템 투 설정을 다양하게 변경해 보시기 바랍니다. 공간의 활용성도 개선되어 전체적인 수납 공간의 사이즈가 기존 대비 약 십칠 퍼센트 더 커졌습니다. 특히 센터 콘솔 박스의 경우 최대 구 점 구 리터까지 저장 용량이 늘어나 동급 대비 최강의 사이즈를 자랑합니다. 또한 탈착식으로 설계된 컵홀더는 센터 콘솔 박스의 공간 활용성을 크게 높여줘 일 리터짜리 물병을 두 개까지 보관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center fascia의 하단부 수납 공간 그리고 도어 bin도 더 크고 수납에 용이하도록 개선됐습니다. 이와 함께 뒷좌석의 공간 활용성도 더 좋아졌는데요. 기존 모델부터 적용되던 recline 기능, 슬라이딩 기능, 그리고 육 대 사로 적용되던 분할 폴딩 시트가 사 대 이 대 사로 변경됐습니다. 이런 유연한 공간 활용성은 트렁크에 짐을 많이 싣더라도 뒷좌석 공간을 성인부터 아이까지 모두가 편안하게 탑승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또한 recline과 슬라이딩 기능은 다른 경쟁 차종들에게선 부분적으로만 적용되고 있어 뉴 디스커버리 스포츠의 큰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특히 백육십 밀리미터까지 조절 가능한 슬라이딩 기능은 뒷좌석 공간을 한 체급 위의 모델인 레인지로버 스포츠 수준으로 만들어줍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익스테리어와 인테리어의 변화 요소들만으로도 이미 새로운 모델로서 충분한 값어치를 하고 있다라고 느끼실 수 있겠지만 뉴 디스커버리, 뉴 디스커버리 스포츠는 플랫폼과 powertrain까지 바뀌며 신차 이상의 변화를 만들어냈습니다. 새롭게 적용된 피티에이 플랫폼은 더욱 견고해진 subframe을 통해 기존 플랫폼 대비 약 십삼 퍼센트 더 높은 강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엔진 mount와 front end 재설계를 통해 엔진이 더 하부 쪽에 위치하게 되고 이를 통해 실내에서 느끼는 진동과 소음을 감소시켜줍니다. 이와 더불어 차량 패널 간의 단차도 약 사십이 퍼센트 줄어 풍절음과 연비 개선 효과에도 탁월합니다. 사십팔 볼트의 리튬이온 배터리는 차량 감속 중 손실될 수 있는 에너지를 수집 및 저장하였다가 차량 주행 시 보조로 활용합니다. 속도가 십칠 킬로미터 이하로 떨어지면 차량이 완전히 정차할 때까지 엔진 구동을 멈춰주며 그리고 다시 가속을 시작하면 동력의 지장이 발생하지 않도록 도와줘 부드럽게 엔진을 작동시켜줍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약 육 퍼센트 정도의 연비 개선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더 성능이 업그레이드된 제트에프 구 단 트랜스미션이 적용돼 추가로 약 이 퍼센트의 연비 개선 효과가 있습니다. 뉴 디스커버리 스포츠에도 랜드로버의 오프로드 디엔에이를 언제나 쉽고 경-, 쉽게 경험할 수 있도록 다양한 최신의 테크놀로지들이 적용되었는데요. 전자동 지형 반응 시스템 투는 다양한 지면과 노면에 적합한 주행 모드를 운전자가 직접 선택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오토 모드를 통해 차량 스스로가 영 점 일 초 단위로 노면 상태를 감지하고 가장 적합한 수-, 주행 모드를 설정해 줍니다. 전지형 Progress Control은 일 점 팔 킬로미터에서 삼십 킬로미터 사이에 매우 낮은 속도에서 작동하는 cruise control 기능으로 험한 오프로드 지형에서 일정한 속도를 유지시켜줘 운전자가 오직 steering 조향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러한 오프로드 테크놀로지들과 더불어 뛰어난 오프로드 geometry도 갖추고 있는데요. 진입각, 램프각, 탈출각, on-road에 최적화, 최적화된 경쟁 차종들을 압도하는 수준을 보유하고 있으며 특히 이 점 오 톤의 견인 능력 및 육백 밀리미터의 도강 수심 능력은 동급 최고 수준을 자랑합니다. 뉴 디스커버리 스포츠에는 많은 최신의 테크놀로지들도 적용되고 있는데요.
첫 번째 소개해드릴 사양은 Clear Sight 룸미러입니다. 차량의 루프 안테나에 장착된 일 점 칠 메가픽셀의 카메라를 통해 차량의 후방 시야를 엘시디 룸미러 스크린에 투영시켜주는 기술입니다. 평소엔 일반 룸미러로서 역할을 하지만 트렁크에 짐을 많이 싣거나 뒷좌석 승객이 모두 탑승하여 후방 시야가 제한될 때 한 번의 터치로 손쉽게 룸미러를 엘시디 스크린으로 바꿔줘 안전한 주행을 도와줍니다. 엘시디 룸미러는 일반 룸미러 대비 약 두 배에 해당하는 시야각을 보유하고 있어 꼭 후방 시야가 제한될 때가 아니더라도 상시 사용할 수 있으니 시승 중에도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최근 들어 대기오염과 미세먼지가 점차 심해지고 있는데요. 실내 공기 청정 센서와 ionizer는 이러한 우려들로부터 실내 환경을 언제나 쾌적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실내 공기 청정 센서는 외부의 습도, 스모그 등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여 오염이 감지될 경우 외부 공기를 차단하고 공기를 내부 순환으로 바꿔줍니다. ionizer는 강한 전극을 통해 외부에서 유입될 수 있는 알레르기 유발 물질, 박테리아, 바이러스, 그리고 악취 등을 제거해줍니다. 그리고 이번 뉴 디스커버리 스포츠는 핸드폰 데이터 tethering을 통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업데이트해주는 SOTA 기능이 포함되었는데요. 매번 소프트웨어 버전이 새로 나올 때마다 업그레이드를 하러 서비스 센터를 방문하는 번거로움을 덜어주고 항상 차량에 최적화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갖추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스마트 세팅이란 기능인데요. 운전자가 본인에게, 본인에게 지정된 키와 스마트폰을 갖고 차량에 탑승할 경우 자동으로 메모리 시트, 라디오 주파수, 실내 온도, 헤드업 디스플레이, 에이다스 등 운전자가 사전에 조정해둔 설정에 맞게 차량을 변경시켜줍니다. 이에 운전자는 멀리서 스마트 키로 차량을 여는 것만으로 자신에게 최적화된 설정을 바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다양한 편의사양들이 적용되는데요. 일 세대 대비 더 커지고 개선된 투사거리를 갖고 있는 이 세대 full color head-up display, 계기판으로서의 기능 외에도 내비게이션, 지도, 오디오, 전화 목록, 에이다스 등 다양한 기능으로 활용할 수 있는 대화형 운전자 디스플레이, 스마트폰 미러링 시스템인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그리고 스마트폰 미러링, 아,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최신의 안전사양들도 대거 적용됩니다. 차선 유지 어시스트, 사각지대 어시스트, adaptive cruise control, 긴급제동 보조장치는 뜻하지 않고 뜻하지 않은 사고의 위험으로부터 탑승객을 보호해줍니다. 이 기능들은 단순히 모니터링을 하는 기능에서 더 나아가 능동적으로 작동하며 차선을 벗어나는 위험 또는 전방 및 측후방 차량과의 충돌이 예상될 때 차량이 스스로 간섭을 통해 사고의 위험을 줄여줍니다. 특히 차선 유지 어시스트, 사각지대 어시스트, 긴급제동 보조장치는 전 모델 기본으로 적용될 예정입니다. 이런 신차급의 많은 변화를 만들어낸 뉴 디스커버리 스포츠는 육천이백삼십만 원부터 칠천이백칠십만 원의 가격대로 출시를 예정하고 있는데요.
기존 모델 대비 변동폭을 최소화하고 중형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시장 내에서 경쟁력을 갖출 수 있도록 가격을 책정했습니다. 경쟁 차종들과 비교한 차트를 보셔도 뉴 디스커버리 스포츠가 가장 낮은 entry price를 갖추고 있으며 최고 사양 모델도 칠천 초반으로 팔천만 원을 호가하는 경쟁 차종 대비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이번 뉴 디스커버리 스포츠는 익스테리어, 인테리어, 플랫폼, powertrain, 그리고 최신의 테크놀로지까지 신차급 이상의 변화를 만들어냈는데요. 이와 더불어 더욱 합리적인 가격으로 프리미엄 중형 에스유브이의 강자로서 그 자리를 지켜나갈 것이라고 자신합니다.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 오프로드 테크놀로지, clear sight, 유연한 뒷좌석 공간 활용성 등 셀 수 없이 많은 장점을 갖고 있는 차량이니 시승하시면서 하나하나 꼼꼼히 체험해 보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오 년 만에 새롭게 돌아온 뉴 디스커버리 스포츠에 대한 상품 설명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